나 트페 잘해. 보고 배워. 트페 가지고 챌린저 찍었던 사람이야. 못 믿어? 못 믿냐고. 보여줘? 닉네임 뭐였지? 아, 닉네임 분명 이걸로 기억하는데. 기다려봐. 맞나? 어, 맞네.
말이 되는 소리를 해!
야, 그래도 내가 이런 피즈한테 지겠냐? 4만점 피즈, 5만점 피즈한테 지겠어? 피즈 상대할 때 카드 뽑는 모션 보여줘선 안 됩니다. 어떻게 하냐? 어떻게 하냐? 카드를 바로 뽑고 날려. 아, 맞다. 야. 아, 이게 뭔데? 이거! 아, 저거 잡으면 인정하는 거지? 시야에 안 걸리죠? 모르죠? 스텔기죠? 스텔스기? 모르죠? 모르죠? 걸렸는지도 모르죠? 스텔스기죠? 여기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동선 낭비. 이거 블루카드 대체 뭐냐고? 포션 빨기. 어디 갔는지도 모르죠? 상대방 당혹스러워. 어디야! 어디야! 여기 있지! 어, 피즈다. 미아핑 왜 똑바로 안 찍냐고? 못 본 니 잘못이야. 나가. 그래도 스펠 빠졌다는 거. <laughs> 아, 진짜 그라가스 니도 레전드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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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해. 이거 블루 주려나? 한번 빵댕이만 비벼봐. 줄 수도 있어. 비벼보기만 해. 암살! 먹었죠? 야, 그라가스 좀 답답한데. 아! <laughs> 진짜 역겨운 놈. 아, 이거 게임 너무 이지한데 어떡하냐?
적이 미쳐
너무 쉽다니까. 피자 게임 너무 쉬워.
뛰고 있습니다.
야, 가봤자 어차피 쓸모가 없습니다. 그래도 가달라고? 싫어! 버릴 거야. 어? 벌레 마냥 다 버려. <laughs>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도저히 막을 수
빨강이 좋겠군. 일부러 뽑은 거지. 못하는 척. 점화 걸고 평. 그라가스 왔으니까 컷. 그라가스 온 거 알고 이렇게 조금 이상하게 플레이한 거야. 설마 내가 진짜 못해가지고 그렇게 했겠냐.
제압되었습니다.
캐리. 뭔 캐리 드립 치냐고? 캐리! 캐리! 저치기. 미니언한테 박아, 어? 미니언한테 박아. 아주 아주 좋아. 그라가스의 정체가 뭐냐고!
쌀 중입니다.
피했죠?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이거 공켜봤자 별로 봐? 보이냐고. 여기 핑화잖아, 정신 나간.
적을 처치했습니다.
잡았죠? 냠냠냠냠. 뭘 잡았냐고? 가렌 잡았다고. 진짜 실버 냄새 난다고? 실버 냄새? 아, 진짜 느리다고. 느리다! <laughs> 그래도 잡았으면 됐지. 야, 배치기. 붐. 빵빵. 아니, 조냐를 왜 써? 이거 초시계지. 아, 조냐 업글 되면은 초시계 손실 난다고.
전설적
나는 왜 이렇게 플래시 늦게 쓰냐고?
포탑이
그리고 지금상 제가 카이사를 이기나요? 예, 이깁니다. 감기는 바보나 걸리는 거라고 했잖아. 세계! 나 바보가 아니라고! 냥냥. 아, 조냐로 막았어. 와, 그나가서 봤어? 상대방 그 뭐지? 성게찌르기를 막았어. 어, 잠깐만.
제압되었습니다.
어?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니, 그랩 당했잖아. 진짜. <laughs> 아, 진짜.
제압되었습니다.
냠냠.
제압되었습니다.
왜 날 버리는 건데? 잡았잖아. 왜 날 버리는 건데?
그럼 카드야.
아니 니가 탈 줄 왜 아는데. 버스 태워달라고 좀. 다시 잘 생각해봐. 너 자신이 사람인지. 정글 차이네. 오, 그래 싫다고. 맞으라고.
적 더블 킬.
좀 실력파 BJ들이 말하잖아. 방송을 키고 하면은 실력이 다운된다고. 아, 그래가지고 좀 내 실력이 조금 다운된 모습이 있긴 한 것 같다. 내가 만약에 소통을 안 하고 이걸 하고 있었다. 이미 챌린저 1등 찍었을걸? 어우, 까비. 방금 다 맞추는 상상했지? 하지만 어림도 없지. 느리다고. 뭐야. 비지 현지화 시기한다. 나는 어디에서든 현지화할 수 있어. 챌린저? 현지화할 수 있어. 아이언? 현지화할 수 있어. 챌린저는 현지화 못하잖아. 가본 적도 없으니까 뭐 가본 적이 없기 때문에 망상을 할 수 있는 거야. 가본 적이 없는 게 아니라 가볼 수가 없는 거 아니야? 라고 물어볼 수도 있는데 말을 왜 그따구로 하냐. 갈 수 있어. 가보라고? 계정 사는 것도 인정인가요? 나가 이년아. 어? 카이사! 넣을게. You loser! 어, 장로네? 사이드에서 빵댕이 비비고 골카 매기고 피즈한테 비벼. 아! 대가리 진짜. 야, 근데 이겼잖아. 아, 얘 패시브 있네. 핫! 헤, 약하다구. 아, what! 오, 버텼다구!
아직 한 발 남았다.
패배.
Oh shit.